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오늘 말씀의 주제는 자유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유를 원하죠. 어떤 중병에 걸린 할머니가 있었어요. 할머니 자식들이 다 돈을 모으고 다 애를 써가지고 그 중병에서 낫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할머니가 병에서 나았어요. 그런데 병에서 낫고 난 할머니는 매일 마당에 나가서 내가 할 일이 없어. 시간이 너무 안 가. 이렇게 하면서 사셨거든요. 그 할머니는 병에서 그렇게 하려고 병에서 나으신 게 아닐 텐데 삶을 그렇게 보내고 계셨어요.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은 정말 바쁘게 열심히 삽니다. 그런데 어디를 가는지 모르고 무엇인가 쫓기듯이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고 하지만 자유는커녕 우리 삶에 두려움과 불안, 걱정, 근심이 찾아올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만들까요? 가난이 생각이 나죠. 가난은 우리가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먹는 것도 힘들 정도까지 만듭니다. 질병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합니다. 질병의 고통, 그 아픔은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해서 벗어나고 싶어 하죠. 또 사람들은 특히 요즘에나 외모에 너무나 관심을 많이 쓰고 외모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더 좋은 외모를 가지고 싶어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죄가, 나의 부족한 것이 드러났을 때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잘 나가던 연예인, 잘 나가던 정치인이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자기를 비난한 댓글을 견디지 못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앞에서 봤던 사람들, 니고데모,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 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 모두 자유를 잃어버리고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로 자유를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생명을 주셨고 기쁨을 주셨고 그 안에서는 사랑을 마음껏 나눌 수 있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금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죠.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는데 모든 것을 다 주신 하나님께서 왜 유독히 그 선악과 하나만은 금지시키셨을까요? 선악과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시는 것은 절대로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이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서 하나님 낯을 피하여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을 아시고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해 버리셨습니다. 아담은 육신이 죽진 않았지만 영혼이 죽어버린 존재가 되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은 자유는 모두 잃어버리고 두려움과 공포, 불안과 근심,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들의 지배를 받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잃어버린 자유를 찾기 위해서 무진 애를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를 쓰는 것 중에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돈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돈을 가지면 우리는 가지고 싶은 것을 대부분 가질 수 있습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좋은 주택, 고급 승용차 다 돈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시간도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돈으로는 여유도 삽니다. 돈으로는 건강도 일부분 삽니다. 그 돈으로 하지 못하는 것이 거의 없을 정도로 대단한 힘을 가진 것이 돈입니다. 그렇게 돈을 열심히 벌다 보면 돈은 절대적인 자리를 차지해서 신의 자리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가 돈을 맘몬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돈이 맘몬신의 자리에 올라가면 이제는 우리를 끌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돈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 같은데 점점점 우리를 억압하고 돈이 우리를 노예로 만들어 버립니다. 니고데모란 사람이 이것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돈과 권력을 가졌고 모든 사람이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지만 그런 것들 가지고는 영혼의 목마름을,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없다. 그것을 깨달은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말씀을 듣고 그는 거듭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까? 진리는 확실한 것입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는 특별히 신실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 스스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이렇게 이사야서에 예언한 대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죄는 우리를 두려움, 공포, 불안, 걱정, 근심으로 해서 우리를 끌고 다닙니다. 결국은 우리를 사망의 길로 들어가게 해서 낭떠러지로 밀어넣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렇게 죄에 묶여있는 우리가 그 죄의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 때문에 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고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창조주이신 그분이 자기 생명을 바쳐서 구해낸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이것은 값으로 따질 수 없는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priceless라고 합니다. Priceless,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대단히 귀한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보화 비유를 들으셨는데요. 밭에 엄청난 보화가 묻혀 있는 것을 안 사람이 자기 모든 다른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삽니다. 왜 그러죠? 그 밭에 엄청난 보화가 있기 때문에 다 자기 다른 모든 재산을 다 합쳐도 그 보화의 절반에, 아니 십분의 일, 아니 천분의 일도 못 미치기 때문에 그 보화를 산 것입니다. 그 보화가 바로 천국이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엄청난 보화를 가진 사람입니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priceless한 이러한 보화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짝퉁 명품 가방이 천만 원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니, 어떻게 해서 짝퉁인지 알면서도 이 천만 원짜리 이 가방을 들고 다녀야지만 됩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정 내가 priceless한 값을 느끼는 사람, 내가 진짜 귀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그런 것에 그렇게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나의 값어치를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도 들고 다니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무가치하고 내가 귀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나를 메꾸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왜 큰 자동차를 원합니까? 우리가 왜 엄청나게 큰 집에 살고 싶어 합니까?
물론 편한 것도 있지만 내 자신이 내 값어치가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나를 채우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창조주의 생명값을 주고 우리를 사셨는데 왜 우리가 그 하찮은 댓글 하나에 우리 생명을 바칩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 한 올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다고 하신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귀한 존재입니다. 남들이, 사람들이 인정을 하건 안 하건 그것은 별로 상관이 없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창조주이신 그분이 우리를 인정하기 때문에 그 인정한 것을 확실히 깨달은 사람은 그런 것에 연연해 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떤 폭력 조직의 부두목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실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 사람은 폭력 조직에서 엄청나게 험한 세상을 살지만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았어요. 많은 재산을 가지고 고급 자동차, 좋은 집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과 친한 어떤 교회 집사님이 그 사람 사는 모습이 하도 안타까워서 교회에 가자, 교회에 가자. 그래도 안 가던 사람이 어느 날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다가 이 사람이 깨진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펑펑 울면서 자기를 회개하고 내 삶을 정리하겠다. 그 사람이 그 지금까지 했던 것을 다 정리하고 새로운 길로 가는데 지금까지 누렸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재산을 다 잃어버렸어요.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빈 깡통 같은 그런 인생을 이 사람이 다시 사는 것입니다. 가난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기쁘게 은혜 가운데 사는 그런 삶을 살면서 결코 후회하지 않고 그 삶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느끼면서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남부럽지 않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울이 꼬꾸라졌습니다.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을 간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전부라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로 채워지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 감옥 바깥에 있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편지인데, 이 편지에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쓴 글이라는 느낌이 오십니까? 지금 바울은 감옥 안에 있으나 감옥 바깥에 있으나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바울은 먹는 것이 있으나 없으나, 돈이 있으나 없으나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이것이 진정 자유인의 모습입니다. 있든지 없든지 예수로 채워지니까, 예수가 전부이니까 다른 어떤 것도 나를 흔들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자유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얼마나 당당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구원의 길로 갑니다. 죄의 길에서 벗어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이죠. 이 세상에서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너무 선택을 잘 하셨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 문을 두드리고 우리가 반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권세라는 것은 신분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옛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옛사람처럼 우리를 누르고 우리를 묶고 우리를 꽁꽁 묶고 끌고 다니는 것은 완전히 우리에게 사라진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울타리를 쳐주십니다.
우리는 울타리가 하나도 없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우리에게 울타리가 없으면, 양이 울타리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늑대가 언제 공격할지 모르니까 항상 두려움, 불안, 걱정, 근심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양에게, 연약한 양에게 예수님이 울타리를 쳐주면 그 울타리 보호막 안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이런 자유입니다. 울타리가 쳐진, 예수님이 쳐진 울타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집 나간 탕자, 둘째 아들 이야기가 있죠. 그 둘째 아들은 허랑방탕하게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했거든요. 그것이 진짜 자유입니까? 허랑방탕하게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자유는 자유의 껍데기는 가지고 있지만 이것은 진짜 자유가 아닙니다. 가짜 자유입니다. 이 탕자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왜 집으로 돌아옵니까? 집에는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이 탕자는 집으로 와서 아버지 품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느끼고 진정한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진정한 자유입니다. 이런 진정한 자유를 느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을 지었죠. 유명한 시죠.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작하죠. 다윗은 엄청난 고난을 겪었던 사람이죠. 삶과 죽음의 경계선을 숱하게 넘나들던 사람이에요. 동굴에서 들판에서 숱한 밤을 지냈던 그 다윗이 나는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여호와로 채워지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가 있으니까 나에게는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호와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 우리는 비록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보물이 들어있으면 우리는 그 보물 가지고 충분합니다. 부러울 것이 없어지죠. 시편은 계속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입니다. 내 몸을 온전히 맡기고 내 영혼의 쉼을 얻는 그 안식, 이 안식이 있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린 이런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꼬마가 항상 동네 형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은 너무 당당한 거예요. 그 괴롭힘을 주던 형들 옆을 지나가는데 이 꼬마가 아주 당당하게 지나가요. 왜 그러죠? 힘센 아버지 손을 잡고 가니까 동네 그 형들이 자기를 괴롭힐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막 안에 있으면 우린 이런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계속 이어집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과 쉼을 주시면 우리는 그 안식과 쉼, 거기서 누리는 자유를 가지고 새 생명을 얻고 앞을 향하여 뛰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상처가 있었고 과거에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것은 다 흘러갔습니다. 바울이 고백한 것이 그것입니다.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앞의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우리는 뒤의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뒤에 상처, 뒤에 두려움, 과거에 부끄러운 것, 죄, 이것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자이다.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을 누린 이 다윗의 인생, 바울의 인생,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갈 인생입니다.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참 제자는 진리를 아는 사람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를 아는 사람은 진리에 거해야 됩니다. 말씀에 거해야 합니다. 말씀에 거하는 사람만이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짓지 않고 반석 위에 짓는 사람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내 말에 거하라, 이 말씀은 요한복음 뒤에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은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거와 똑같은 말씀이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계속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우리 믿음이 주님 안에 계속 거해 있어야, 즉 주님 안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우리는 열매 맺는 신앙까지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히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는 우리 안에 어둠이 걷힌 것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굳건히 서라, 굳건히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것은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 있어야지 흔들리면 안 된다. 간음한 여인 이야기가 있었죠. 간음한 여인에게 예수님이 죄를 다시 짓지 말라 했지만 이 여인이 죄를 안 짓고 살았을까요? 아니죠. 인간은 죄를 완전히 안 짓고 살 수가 없어요. 이 여인도 아마 죄를 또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난 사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죄를 짓더라도 죄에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의 빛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어둠은 들어왔다 금방 빠져나갑니다. 우리는 죄에 머무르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빛이 비추면 매일매일 우리의 죄를 씻어주는 그 작업을 하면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믿는 그 믿음 가지고 세계 곳곳에 말씀을 전하러 다녔습니다. 때로는 죽음의 위험까지도 이겨내고 그렇게 마지막 순교의 길까지 갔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힘이 있어서 거기까지 갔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하나님의 능력이 내가 주님께 말씀에 거하니까 능력이 내게 들어와서 그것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으로 죽음까지도 이겨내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 때로는 두려운 상황에 처하는 것, 때로는 가난해지죠. 때로는 질병이 찾아오죠. 그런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들어와서 그 능력을 가지고 살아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진리다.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주리라. 그동안 너희를 억압하고 있었던 것, 너희들을 묶어서 너희들을 두려움에 집어넣고 너희들을 상처받도록 했던 것, 너희들이 무의미하다고 했던 것들, 그래서 너희들이 여기저기 다른 것에 구하고 다닐 것들에서 다 해방시키고 너희를 자유롭게 하노라. 내 품으로 돌아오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빌립보 감옥에 있던 바울이 밤중에 기도와 찬양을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옥터가 흔들리고 감옥 문이 열리면서 자기 매임에서 벗어졌습니다. 사도행전에 그대로 기록된 내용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일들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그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지금 빌립보 감옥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이런 기적이 우리 삶에도 드러나라고 믿습니다. 이런 것이 진정한 능력 안에서 자유를 얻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린 은혜와 진리에 충만하게 됩니다. 이 은혜를 받고 소망을 가지고 생명을 누리면서 사는 삶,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를 누리는 삶입니다. 생명이신 예수, 빛이신 예수, 소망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 예수를 붙잡으면서 끝까지 믿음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정말 우리는 자유를 갈구하지만 그 자유를 찾아서 이 세상의 것들을 쫓아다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저희들이 보물이 되어 주셔서 정말 priceless한 값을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말씀을 주셔서 내가 진정으로 귀한 자구나, 내가 진정으로 값이 있는 자구나, 그렇게 깨달아 알고 주님과 함께 하늘나라 가는 그 시간까지 믿음을 누리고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